안녕하세요. 더쇼 게임 유튜버 공원답입니다 이제 더쇼 21이 끝나서 새로운 캐릭터 더쇼 23, 로드 투 더쇼 나만의 선수 키우기로 돌아왔습니다. 새로운 캐릭터는 타자구요. 좌투자타의 고한이입니다. 왜 이름이 고한이인지부터 설명을 해드리면 아, 고길동이 너무 괜찮은 거예요. 그래서 고길동이란 캐릭터를 만들려고 했었는데 어, 이게 이름이 부적절하지 않다고 사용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번 캐릭터 컨셉은 좀 빠른 주력에 도루를 많이 하는 도루왕타이틀에 컨셉을 캐릭터로 하려고 이제 제가 결심을 했는데 홍길동을 모티브로 한 고길동이 안 되니까 어 뭐하자다가 아 달려라 하니라는 애니메이션 아시죠? 그 달려라 하니의 하니라는 캐릭터 모티브로 삼아 고하니 도루왕이 될 사나이 컨텐츠를 이제 시작하려고 합니다 이제 등번호는 82번 82번은 빨리 달려라 빨리 빨리의 82번이고 타격폼은 리키앤더슨 이제 전설적인 도루왕이죠 리키앤더슨의 타격폼으로 이제 게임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이제 메이저리그 최고의 도루왕이 되기 위해 전혀 왔습니다. 그리고 제가 속한 팀은 뉴욕 매치 소속의 더블웨이 팀이고요. 매치를 고른 이유는 제가 커뮤니티에 글을 올렸었는데, 이제 거기서 구독자분들이 달아주신 팀들 중에서 제가 룰렛 돌리기를 했어요. 룰렛 돌리기를 해가지고, 유욕 매치가 나왔어요. 이제 유매치의 WA 팀, 빙햄튼럼블 포니스 소속으로 이제 리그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게임 시작해 볼게요. 아, 첫 경기는 레드삭스 산하 WA의 포틀랜드하고 경기네요. 보한이는 1번 타자 중견수로 예, 첫 경기를 시작합니다. 보한이의 마이너 리그 첫 경기가 시작됩니다. 아, 일단 난이도는 베테랑으로 일단 할 생각이에요. 제가 이존 타격을 어, 아, 실수했다. 아, 어, 이거 잘못 눌러서 아웃이 됐네요. 일단수무한타 존타격이 아직 익숙하지가 않아서 연습을 하려고요. 그래서 난이도는 다 베테랑이죠. 오케이. 아, 떴는데. 아, 두 번째 타석또뜬 공으로 물러납니다. 어, 아, 돌이었는데. 네 번째 타서. 오케이, 아잘 맞았는데, 잘 맞았는데 3루수 정면으로 갑니다. 고환이 4타수 무한타로첫 경기 마무리합니다. 오케이 고환이의 두 번째 경기. 아~ 땅볼, 아~ 석타석 2루 땅볼. 오케이, 나이스. 그냥 고환이가 2루까지, 2루까지, 이루까지 고환이 이루 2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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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루. 아~ 잠시만, 잠시만, 오케이, 나이스! 이루타 AA 첫 안타는 이루타로 신고를 합니다. 3루 도루는좀 빡센데. 오케이. 오케이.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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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잠시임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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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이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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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다 타임. 타다타다 타임. 루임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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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다 타임. 타임. 타다타다 타임. 이임 타임. 타임. 그렇지, 그렇지. 고한이 오늘 멀티히트, 저는 기회가 되면 바로 달릴 거예요 아, 이따 한번 건너뛰고 잠깐만. 아, 딴 걸... 오늘 멀티히트 기록 중인 고한이. 아... 어... 아... 오늘 고한이는 5타수 2안타로 물러납니다. 오케이, 팀은 승리로 다음 경기. 고한이 현재 2할 2승 2위의 타율. 오케이!

아, 나이스! 오늘 4만타를 기록합니다. 고환이 이거는 3타도 4만타. 아. 아. 아, 이거 볼이었는데. 자, 오케이, 달려, 달려. 짧은데. 오케이, 하지만 난 빠르지. 그렇지. 아, 이번엔 먹혔다. 고환이인데 3월 3분 3리에, OPS 7할3푼 3리. 아, 나이스! 사실... 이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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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좀 늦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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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좀 무리한 줄이었나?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잘됐다 아... 파우 아, 이번 타이밍 완전 성공이었는데... 아, 시 됐... 아, 잘 걸렸다... 아, 시실 와, 사실... 아... 와... 꼼짝도 못하고... 죽어버렸습니다... 아씨아 도루 너무 어려운데? 출루는 잘하는데 출루하면 다 죽어버려요 아땅볼아 아 일단 병사를 막았습니다 오케이 이거는 진짜 도루로 성공하라는 게시겠지? 아 늦었다 늦었는데 잠깐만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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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공하 아... 아 진짜 아 이게 왜또 실패야? 좋아. 몰라, 몰라. 어디 어디야? 오케이. 잡고. 그렇지. 오케이, 나이스. 고환이는 오늘도 4만타를 칩니다. 이제 이 정도면 도루를 성공시킬 필요가 있다. 오케이, 집이다. 아, 일단 치고 달리기. 땅볼. 고환이 오늘도 4만타를 칩니다. 4 2, 푼 1, 2. 오케이, 나이스. 고환이4안타 경기를 합니다. 잠시만 이거 홈성부홈성부홈성부홈성부 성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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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공. 도루만 성공시키면 된다 진짜로 오케이, 지금 아, 이다아성거제 성공, 성공, 제 성공, 성공, 제 성공, 제 성공, 제 성공, 제 성공, US 제 성공, 이성제 성공, 제 성공, 제 성공, 제 성공, 이건 공제 성공, 제 성공, 제아공제 성공, 제 성공, 이 성공, 제 성공, 제 성공, 제제성 성공, 제성 성공, 아, 오 어, 아, 조심! 아, 이거는 이루스의 멋진 수비로 한타를 뺏겠습니다. 보안유는 2타수 1한타. 어, 나이스! 오케이, 이건 이루타. 보안유의 이루타가 나옵니다. 아, 지금 이루도르도 못 성공시켜서 삼루도르는 좀 솔직히 아닌 것 같아요. 어떻게 해야 될까? 도루 성공시키려면? 오케이, 가보자, 그냥. 그냥 가보자. 아. 너무 도 일단 삼루 도로는 아닌 것 같아요. 오케이 이거 승리기여도 다 깎아 먹겠는데 3타수2안타 하지만 득점은 못 하고 있어요. 다 죽어서 아 딱다 이거 딱다 오 아니네 오나이스 텍사스 안타 나왔습니다. 일단은 아내 타점은 날려 먹네. 나 고환이 한번더 도루의 기회. 저 뭐야? 와 놀래라. 와, 봤어요. 방금 완전 기술견제. 초구누 건너뛴다. 어? 뭐에 맞는 볼. 지금 그래도 득점권이니까 우리 팀의 타격을 한번 믿어보겠습니다. 오케이. 아, 이제 2로 딱 버리네요. 아, 잠깐만, 이거 다이빙. 아, 다이빙까지 안 가네. 팀은 이겼습니다. 다 따서 삼았다, 고환이 지금 고환이 타율이 5할이에요5할오피스는1 5활. 오케이 어, 중전한테 중전한테 어 잠만 아, 아깝다 잠시야 이거 홈성브홈성브홈성브아 일단 홈에 들어옵니다 오케이 살려가 살려가 자리 잡고 아 이거 커버 완전 속았다 아웃다 합니다 아 이거 잠만 고한이, 고한이, 고한이. 아, 네 번째 타서. 아, 잠시만. 아, 이번엔 병살까지. 오늘은 최악의 하루를 보내는 고한이입니다. 아, 나이스. 잠깐 이거, 이거, 이거. 아, 잘 맞았는데? 뜬 공. 오케이. 타점한번 기록해보자, 이번에 아, 이거 병살인데? 아. 탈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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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한번더 탓전기에 오늘 이타수 무한타. 3볼에서 무조건 스트라이크 꽂으려고 가운데 올 거야. 이걸 노리는 거지. 어, 아니네. 오케이. 고안이 스트레이트 볼넷으로출루합니다 오케이. 아, 잠깐만. 이거 병살인데. 아. 고안이 오는 이타수 무한타볼넷 하나. 아, 잠시만. 오하리었던사율이 3알 8%로 다시 떨어졌어요. 두 경기여서 무한타를 쳐버려가지고. 오케이. 됐어, 됐어. 다시 안타를 가동하는 고하니. 이제 도루만 성공시키면 제가 오늘 영상을 흡족하는데. 오케이, 한번 가보자. 아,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와이드 피치. 그렇지. 아 드디어 고하니가. 더블에이첫 도루를 성공시킵니다. 야, 자첫 도루 성공하기까지 험난했어, 험난했어. 오케이, 나이스. 이제 도루왕의 한 걸음 다가갑니다. 삼루 도루는 좀 무리겠지? 오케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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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그래 가만히 있을걸. 아, 여러분 삼루 도루는 안 해야겠어요 당분간은. 일단 이루 도루만 가겠습니다. 잘 맞았다. 이거 최소 2루타 최소 2루타 잠깐만 2루 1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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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나이스 오케이 아 파울이다. 어 아닌데 2루타로 인정이 됐어요. 방금 타구가 아 인정이 2루타가 됐구나 잠깐만 아 이거 이거 다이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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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씨 아씨 아 어, 이거, 이거 다이빙 물이었습니다. 아, 다이빙 실패. 어, 3탄도 4만타. 아, 오케이. 이런 땅벌이다. 4점은 뭐, 이렇게 보세 4점. 오케이. 아, 잡히나? 아, 잡힙니다. 아, 아깝다. 고환이 오늘은 오타도 4만타 2루타로 두개를 쳤어요. 지금 현재까지 고환이 성적 보면, 야 도루 7번 시도해서 6번은 실패했어요. 한번 성공하고. 진짜, 이거 도루가 너무 안 되는데? 주루가 좋지 않아요. 30, 다 30, 30이거든요. 주루 어떻게 늘리지? 주루를 좀 늘리고 싶은데. 무조건 나는 주루 훈련을 주루 훈련 없나? 여고있네. 아, 힘들다, 힘들어. 고환이 41분 72입니다. 자자, 와 이거 미친 기술적인 타격이 나왔어요. 와 이거 몸쪽 완전 붙은 완전 볼이었는데, 야 이거를 기술적인 타격으로 안타로 만들어냅니다. 오케이 이번에 달린다. 오케이 달달달달 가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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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첫 점. 아, 아. 아 일곱 번째 도루 실패. 아 이번에 좀 느끼긴 했어. 아 도루 진짜 생각보다 어려워요. 오케이, 뒤뒤뒤 뒤. 이야, 멋진 타격. 와환도 2타수 2안타. 어, 들어오네? 아, 이번에 루킹 삼진. 와환도 3타수 2안타. 아, 늦었다, 늦었다. 한번더 타점의 기회를 한번 잡아보자. 아, 이거 땅볼이다. 병살은 안 돼. 아, 다행이다. 병살은 다행히 하지 않았습니다. 이러면 또 도루의 기회지 이거는. 탈래 탈래. 아왜쳐 너는 그거. 아 지지 하지 이거 무조건 도루 성공이었는데. 어디야 어디야. 어아 잠깐만. 제가 타고 판단을 잘못했어요. 좀더 빨리 갔어야 했다. 아, 하니오타수이안타 오늘. 2니4 1푼 우리에 1타점. UPS 9 1 6 우리. 아 병살. 아 일단 병살로 투아웃을 잡고 시작합니다. 오케이 잡아. 하하하하. 아 이걸 못 잡아? 아 이건 내가 좀 느리어서 그런가? 수비 능력이 안 되나? 한번더 기회가 왔다. 다시 아 이거 안 타다. 이거 무잡무자무자 와, 씨, 악성구다, 이거. 아, 삼지. 고아니오는 2타수 무한타. 아, 잠시만 뭐하냐? 아, 이거 안타다. 고아니오는 3타수 무한타. 아, 뭐해? 아, 오늘, 타격이 안 되네. 오케이, 다섯 번째 타섯 와, 투하 말루. 이건 기회다. 오케이, 나이스. 고환이 2타점 이루, 아, 이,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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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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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루. 오케이, 고환이 역전 2타점을 칩니다. 오늘 명예회복 했습니다, 이걸로. 그렇지, 그렇지. 잘했어, 한이야. 야 깔끔하게 갈랐다. 자아아 잡아. 아. 아! 여러분 수비 어떻게 하죠? 저런 공은 다음에 다이빙을 하자. 다행히 팀은 이겼어요. 고환이3할9푼 인디 3타점 오케이 야 이거 홈런? 홈런? 어? 아니다 홈런은 알고있다 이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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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9 9야 이루가 니들 왜9 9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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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9니9 아니야 9 9 9 9 9 9 9 9 오케이, 오케이. 오 어, 갔다, 갔다, 갔다. 고한이의 AA 첫홈런이 터집니다. 이야, 일단은 도루는 정말 못하는데, 주루도 정말 못하고, 수비도 못하는데, 타격 하나는 끝장나게 해줍니다. 하니가. 아, 고한이 홈런 타자 아닌데. 일단 그래도 AA 첫홈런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 이야 오늘 이타수 2안타 첫 홈런까지 신고를 했어요 어, 오케이 가네아 이거 연타수 홈런? 진짜로? 아 아니다 미루차네야 일단 그래도 오늘 4만타 경기 와 아니 3타도 4만타 홈런도 하나 있어요아 빗맞았는데? 아 그렇지 땡공입니다 살려 살려 달려 점수 3안타 홈런 하나 2타점. 오케이 이거 깔끔한 중전 안타. 오늘 4안타 경기랍니다. 아니 원래 큰 점수 차에서는 불문율 있잖아요. 도로하지 말라고. 그냥 좀시주면안 돼? 아 잠깐. 아, 아 멍청아. 견제 당합니다. 너무 빨랐다. 어 도루 진짜 어렵다 오늘 5타수 4안타에 홈런하나 어 나이스 나 깔끔한 안타로 출루합니다 아 이거 잡자 잡자 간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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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일단 타격하면서 느끼는 거 수비 정말 어렵고 줄은 더 어려워요 6타수 5안타 야 미친 타격을 보여주는 고안입니다